안녕하세요, 만남트럭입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 어, 운수업 또는 뭐 자가용이나 회사에서 사용하실 때, 어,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오토 차량에, 어, 새, 새 차가 좀 필요하신 분, 광폭 제원이 좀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현대, 어, 올뉴 마이티 광폭 윙바디입니다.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삼 점 오 톤이고 이십삼 년형에 이십이 년 십이월에 등록한, 어, 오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무사고의 오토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의 좀 특징은요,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오토 그리고 광폭이라는 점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실내부터 보여드리면은 상단에 보시면요, 콘솔 박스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옵션은 매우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요, 핸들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에어백 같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목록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는 오천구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 이렇게 보시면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에코모드, 사이드미러 열선, 적재함 등, 라디오, 블렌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중간, 운전석 중간에 보시면은, 네, 충전 단자 이십사 볼트 충전 아울렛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신형에 있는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충돌 방지, 졸음 방지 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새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뭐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네, 비닐도 뜯지 않은 채로 남아있는 슈퍼캡 공간이 있습니다. 물건 적재할 수 있고 휴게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윙바디입니다. 광폭 윙바디고요. 여기 보시면은 윙바디 열쇠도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좀 보여드리면은 네, 사용도 하지 않은 그냥 새 거고요. 광폭 윙바디, 어, 폭은 이천이백오십 정도 넘게 나오고요. 그리고 길이는 사천팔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슈퍼캡의 오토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 어, 패키지로 옵션이 됐던 차량이고, 어, 이 좀 추천드릴 수 있는 분은, 어, 디스크 브레이크, 브레이크에 대해서 좀 염려가 있으신 분들이, 어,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토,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뭐 자기 앞에 신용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 명의로 빌려야 되는데, 와이프 분들이 보통 운전면허증이 오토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뭐 기사로 같이 쓴다 하셨을 때 오토 차량이면 가능하고요. 수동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빌릴 수가 없어요. 그런 거 빌릴 수가 없는 거고, 오토 차량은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같이 뭐 사업자 등록증은 이제 아내분 앞으로 두고, 그리고 이제 본인은 기사로 들어가는 거가 적합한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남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